최근 국제사회는 친중 정부의 불법, 부당에 대한 국민 저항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의회의 무분별한 주거수당 책정이 시민들의 분노를 불러일으켰는데 그 밑바탕에는 정부와 의회의 친중 정책에 대한 불만이 깔려있다. 국민 생활을 외면한 채 외세 중심의 노선을 강화하는 정치 행태가 결국 민심의 반발로 돌아온 것이다. 네팔 역시 마찬가지다. 공산당 주도의 친중 정권은 국민의 자유로운 의사 표현을 억압하며 에스엔에스 차단 같은 미디어 통제 정책을 강행했다. 그러나 젊은 세대는 이에 굴하지 않고 거리로 나와 목소리를 높였다. 권력의 언론 통제는 오래갈 수 없으며 자유를 억압하는 정책은 반드시 저항을 부른다는 점을 네팔의 현실이 여실히 보여준다. 이재명 정부의 친중 정책도 눈여겨볼 일이다. 이 모든 것은 권력자들의 행태가 결국 자신들에게 되돌아오는 카르마 법칙의 정치적 실현이다. 잘못된 행위는 반드시 부메랑처럼 돌아와 권력의 자리를 흔든다. 인도네시아와 네팔의 사례는 민주주의를 억누르는 시도가 결코 성공할 수 없음을 입증한다. 우리나라 역시 예외가 아니다. 최근 민주당은 이른바 민주파출소를 내세워 시민을 감시하고 언론의 자유를 제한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 나아가 유튜브 등 뉴미디어를 제재하려 하고 이진숙 방통위를 폐지한 뒤 새로운 미디어 기구를 세워 언론을 장악하려는 움직임까지 드러내고 있다. 이는 국민의 눈과 귀를 막아 정치적 유불리를 챙기려는 시도에 불과하다. 우리 역사 역시 다르지 않다. 천구백육십 년 사백십구 혁명은 부정선거와 독재 정권의 폭압에 대한 국민 저항의 결과였다. 또한 천구백팔십칠 년 육백이십구 선언은 거리로 나선 시민들의 민주화 요구 앞에서 권력이 물러설 수밖에 없었던 사건이었다. 잘못된 권력 행사가 반드시 국민의 거센 저항으로 귀결된다는 사실을 우리 스스로 경험한 것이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 정치 현실은 또 다른 위기를 예고한다. 행정부, 사법부, 입법부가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한다는 국민적 불신이 커지고 있으며 정치권은 통합이 아니라 분열을 부추기고 있다. 정책과 비전 대신 지지자 중심의 팬덤 정치가 판을 치며 사회적 갈등은 언제든 폭발할 수 있는 시한폭탄으로 변해가고 있다. 정치 지도자들은 반드시 깨달아야 한다. 뿌린 대로 거둔다. 권력이 바르지 못하면 사회는 흔들리고 그 결과는 반드시 권력자 자신에게 되돌아온다. 사일구와 육이구의 역사, 그리고 인도네시아와 네팔의 현재가 이를 증명한다.
국민의 힘은 언제나 최종의 심판자다. 지금이야말로 모든 권력기관과 정치권이 똑바로 서야 할 때다. 권력은 국민을 두려워해야 하며 역사의 교훈은 늘 분명하다. 뿌린 대로 거둔다. 이게 카르마의 법이다. 에이비씨 헤드라인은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합니다.